오늘은 또 색다르게 말씀을 전해봅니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시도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을 더 편하게 말씀을 들으실 수 있을지 나름대로 노력을 한번 해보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 제목은 능력과 지혜입니다. 성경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 시편 19편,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려서부터 저는 교회에 열심히 다닌 사람들, 특별히 성경을 꾸준히 읽은 사람들이 성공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 그런 간증들을 많이 들어왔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이 탈무드와 성경 교육을 통해서 훌륭한 인재를 키워왔다는 그런 이야기는 참 귀가 따갑게 들어왔었는데요. 여러분, 이런 간증들이 넘쳐나는 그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런 맺었던 약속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긴다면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요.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순종한 사람들이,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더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많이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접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이러한 많은 사람들의 간증과 고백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여러분들에게도 진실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또 지혜가 될 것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계신가 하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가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함께 잠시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십계명은 참 훌륭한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심으로 여러분, 그들은 법을 가진 민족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판단하는데요.
이것은 순전히 저의 판단이지만 이스라엘이 법을 가진 민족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질서가 생기고 또 이스라엘이 갈 방향을 얻었다는 것이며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존재해야 하는 그런 명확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라고 제가 판단한 것입니다. 이것이 1차적으로 법을 가진 민족 이스라엘에게 생긴 중요한 변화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만약 우리나라의 교육제도가 고등학교, 그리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를 다니고, 그 다음에 대학교를 다니고, 다시 중학교를 다니고, 대학원을 다니도록 구성되었다면 과연 우리나라의 교육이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나라의 교육제도가 이와 같다면 저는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쑥맥, 멍청이만 배출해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등학교, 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래서 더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이 대학원을 다니는 그런 교육제도로 구성될 때 아이들이 단계를 밟아가면서 성장해 갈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법이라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일정한 틀 안에서 성장하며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죠. 그리고 2차적인 이야기입니다. 저는 요즘에 법을 종종 생각을 하는데 요즘 매일 묵상하는 것이 신명기인 것도 아마 이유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정도의 법을 주신 것일까? 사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의 전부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율례와 규례와 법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마저도 613개의 조항입니다. 많다고 하면 많다고 할 수 있지만 오늘의 법과 비교하면 많다고 할 수가 없죠. 저는 이것이 그들 사회 구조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만큼의 법만 필요했다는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의 수준이 딱 그 정도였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사회가 더 많은 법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정도 법으로도 충분하다는 사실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법만으로 이스라엘 사회가 충분히 아름답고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으로 또 율례와 규례와 법도로 주어진 하나님의 계명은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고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며 또 이스라엘 공동체의 목적을 알게 하는데 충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능력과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살 때 또한 가나안에 들어가서라도 그들이 복되고 아름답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이요 지혜인 것이죠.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사회에 문제가 왜 생깁니까? 법을 어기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닙니까? 공동체 안에 왜 분란이 일어납니까? 공동체의 질서를 파괴하는 무질서가 문제 아닙니까? 개인이 살아가는데 생기는 문제는 어디서 옵니까? 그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닙니까? 물론 너무 간단하게 생각한 것이지만 대체로 그렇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해결도 이 안에 있습니다. 질서를 지키고 법을 존중하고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분명히 하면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고 해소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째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됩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선언하는데요. 십자가를 따르는 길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지혜에 대해서 논하죠. 세상의 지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바보로 만드셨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라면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물질로 더럽혀진 성전을 정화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전에서 정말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그 제사장들이나 그 어떤 하나님의 법을 성전을 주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치리하는 곳에서 예수님이 무슨 권세로 지금 이런 일들을 행하고 있는지 묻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망치고 있는, 이스라엘의 근간을 해치는 그런 잘못을 사실은 지금 그 유대인들이 저지르고 있으면서도 그들은 지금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저해한 그 예수님을 표적으로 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일들은, 이런 그 어떤 사람의 습성은 사회 전체에 득이 되지 못하죠. 공동체를 빛나게 하고 또 건강하게 하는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공동체를 해치고 공동체의 건강을 정말 망치는 그런 일들이죠. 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리스인들은 철학에 뛰어난 사람들이었죠. 그 사회에서는 철학이 아주 발달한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에는 정말 눈부신 철학의 양식을, 철학을 또 일으켜 세운 그런 사람들이, 철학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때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 아테네, 성경은 아덴이라고 하죠. 아덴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어서 그들에게 열심히 그 복음을 변증했죠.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의 변증은 몇몇 그 회심자를 얻을 수는 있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변증한 그 복음을 하나의 의견, 즉 철학쯤으로 여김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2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와 권력을 가진 자들, 지식을 소유한 자들, 이들은 예수를 용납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자신들의 바운더리 밖으로 밀어내려 했죠. 그래서 바울의 선언은 사실 이런 것이 바탕이 되었던 것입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이 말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 즉 유대인의 부와 권력도 또 헬라인의 지혜는 모두 능력이 없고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가 섣불리 말할 수 없겠지, 말할 수는 없으시겠죠. 그렇죠? 정말 그래? 라고 섣불리 말하기는 어려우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미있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똑똑하니까 어때요? 서로 싸우죠. 가진 것이 많으니까, 부릴 권세가 많으니까 더 가지려고 더 움켜쥐려고 다투죠. 자기 생각이 맞다고 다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세상의 부와 권력, 또 철학이 지혜가 될 수 있을까요? 능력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 면에서 생각을 하면 신학자들이 교리를 가지고 다투는 것도 그렇게 옳은 것은 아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다른 차원이기는 합니다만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이 세상처럼 가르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자신을 믿으라고 하시죠. 자신을 영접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신, 본인이 지신 십자가를 우리로 하여금 지라고 하시죠. 그 십자가는 무거울 것 같은데 예수님은 이것이 쉽고 가볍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초가삼간도 천국이 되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축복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영접한 사람들에게서 우리는 진정한 용기를 보죠. 그들은 쇠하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믿음의 경주를 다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인 것입니다. 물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은 궁극으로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정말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셨습니다. 지금 그 성전을 정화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이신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면 될 일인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헐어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고 하십니다. 이 무슨 궤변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을 경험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권세를 확인한 것이죠. 이것은 세상이 갖지 못한 능력입니다. 죽음으로 생명을 얻는 것은 세상이 알 수 없는 지혜이죠. 그래서 마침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이것을 알게 된 제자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경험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가 됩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질서를 갖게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목적에 눈을 돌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 법이 예수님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시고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묵상하며 성경의 중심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되시는 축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세상이 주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